네, 안녕하세요. 김민규입니다. 제 지금 오른, 아, 제 왼, 제 오른 옆에는 제 사촌 친구가 와 있는데요.
네.
<laughs> 이제 이 목소리고요. 일단 제가 오늘 리뷰해드릴 미니카는요. 아, 제가 오늘 리뷰해드릴 모델은요. 다시 얘기하고 있는데 이 그란투리스모 모델 이거 세 대인데요. 왼쪽부터 어, 스크-, 닛산 스카이라인 알 삼이고요. 그리고 이 포, 어, 니, 아, 이 포드 지티, 아, 그 포드 지티 엘엠이고요. 그리고서 오른쪽은 완전 멋진 람보르기니 가야르도 슈퍼레제라입니다. 일단 그리고 제가 저번에 리뷰했던 그 길거리에서 리뷰를 급하게 했던 이 포드 쉘비 코브라 컨셉트 모델도 있고요. 제가 이번에 리뷰를 음, 포드끼리 이렇게 두 대를 리뷰를 해주고요. 이렇게 두 대를 리뷰하려고 합니다. 일단 일 편은 이렇게 그란투리스모 시리즈 모델 두 개를 리뷰할 거고요. 일단 아래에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왼쪽 닛산 스카이라인 알 삼이부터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요즘 지금 그 블로그에서도 그렇고 지금 그, 그, 그 오십 애니버리시오님이 지금 뭔가 되게 얘기가 많으신, 많은데요. 음, 제가 저번에 그분이랑 그 미니카를 거래도 했어가지고 지금 좀 저도 막 그런 것 같고요. 좀 제가 왜 그랬나 그런 것도 생각이 들기도 하고, 음, 그리고서 제가 근데, 음, 그때 그 거래 말고는 그렇게 대화도 그렇게 많이 나누지는 않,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도 뭐 큰 문제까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쨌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이 지금 어, 여기 주변이 하얀색이라서 잘 초점이 안 맞춰져가지고요. 음, 어쨌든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헤드라이트가 다 빨간색으로 미도색이 되어 있는데요. 왼쪽은 가운데 쪽이 뚫려있지 않은데 오른쪽은 특이하게 뚫려있더라고요. 그리고서 이렇게 그릴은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본넷은 이런 식으로 검정색 무광 검정에다가 닛산이라고 적혀있고, 그리고 여기 알 삼이라서 여기 삼이라고 번호가 적혀있고요. 음, 그리고서 어, 옆으로 넘어가 주시면 제가 처음에 그란투리스모 시리즈가 처음 났을 때 여기 휠에 고무 박힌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에도 그 레이싱 차량처럼 이 알 삼이라고 적혀있고요. 이 번호 그거죠. 그리고서 음, 몇몇 그, 그 뭐 튜닝 회사 그런 회사들 그런 게 적혀있고요. 여기 닛산이라고 적, 이 차량 회사인 닛산이라고 적혀있고, 휠은 그냥 하얀색 평범한 휠인데 이게 광, 유광인지 무광인지는 제대로 모르겠고요. 그리고 이쪽엔 주유, 주유구도 있고, 음, 그리고 뒤를 보여드리면 뒤에가 특이하게 이 모델은 뒤에가 도색이 되어 있는데요. 이쪽 오른, 여기 왼쪽을 보면은 오른쪽은 하얗게 점이 찍혀 있고요. 왼쪽은 좀 더 진하게 음, 붉은 빨간색이 찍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왼쪽 헤드라이트 위, 아, 리어 라이트 위에는 닛산이라고 적혀있고요. 여기 이쪽에는 여기가 트렁크가 열리면 이쪽에 안 열리는 이 아래쪽 부분은 스카이라인이라고 적혀있고 여기 지티알이라고 적혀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하얀색이고 여기는 검정색인가? 어쨌든 그런 식으로 특이한 색깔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서 어, 레이싱 차량이라 그런지 이렇게 여기에도 이런 게 있고요. 근데 저게 뭔지는 저도 제대로 모르겠고요. 아래를 보여드리면 음, 닛산 스카이라인이라고 적혀있고요. 그리고 Made in Thailand, 그리고서 마텔 뭐 이렇게 적혀있고 핫휠 마크도 찍혀있네요. 음, 이 모델 다음으로 제가 어, 람보르기니 갸야르도 슈퍼레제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모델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본넷에 이렇게 레이싱으로 오십칠이라고 적혀있고요. 음, 이게 뭐 차, 이 차량이 오백칠십 마력인지는 모르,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거 같네, 그런 거랑 관련이 있는 것 같네요. 그래서 이렇게 람보르기니 마크도 이렇게 본넷에 같이 찍혀있고요. 그리고 헤드라이트가 상당히 위치에 잘 맞게 찍혀져 있네요. 그릴도 이렇게, 음, 이렇게 영상에서 보면은 실제로 이렇게 모양이 다 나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. 그리고 휠은, 음, 그냥, 어, 핫휠에서 많이 사용해주는 휠인데 이게 색깔은 칠해져 있지 않고요. 제가 확실히, 음, 자동차 지식이 별로 없, 없어가지고 제가 정확하게 리뷰는 못 해드리고요. 그리고 이렇게 아까 본넷에 있던 이 레이싱 그것처럼 레이싱 그거 번호가 여기에도 똑같이 이렇게 찍혀 있고요. 음, 그리고 이렇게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또 뭔지는 모르겠는데요. 이 람보르기니 슈-, 슈퍼레제라 실차 사진을 못 봐가지고 저도 이게 뭔지는 제대로 모르겠고요. 그리고 뒤로 넘어가 주시면 플-, 어, 이 아까 이 모델과 같이, 아, 이 알 삼십이 모델과 같이 리어 라이트, 아, 그 스포일러가 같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. 음, 그리고서 이렇게 리어 라이트도 상당히 위치에 잘 맞게 찍혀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람보르기니도 이렇게 리어 라이트가, 아, 리어, 양쪽 리어 라이트 사이에 이렇게 람보르기니라고 적혀 있네요. 그리고 양쪽에 배기구가 네 개씩 있고요. 이 모델의 주유구가 어디 있는지가 제가 안, 못 찾아가지고 그거를 제가 보여드리지를 못하고요. 그리고서 이렇게 엔진도 섬세하게 돼 있고 카본 표시 이런 것도 상당히 잘해주었네요. 음, 그리고서 이렇게 아래, 아래를 보여드리면 음, Made in Thailand 이천십 마텔 이런 식으로 적혀있고, 아, 이 모델이 오백칠십 다시 포라고 적혀있네요. 이게 저는 제대로 뭔지 몰라가지고 어쨌든 이, 이 두 대 리뷰는 끝났고요. 저는 나중에 이 편에서 이 두 대 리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